야당 쪽에서 분양하는 매물들은요, 실내는 엄청나게 우수하고 큰 집들이 많아요. 근데 외부에 이렇게 미니 테라스라도 좀 있었으면 하는데요. 초역세권 현장에서는 테라스 있는 호실들을 거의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집은 테라스가 있어요. 무려 다섯 평. 거실 길이가 무려 육 미터나 되는 아주 큰 집입니다. 삼십오 평 타입에서 거실 주방 대면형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바깥으로 테라스 이렇게 전망까지 있는 이런 호실인데, 거실이 이렇게 큰 집 저는 최근에 초역세권 현장에서는 못 봤거든요. 이 집이 첫 번째 집. 다른 집 안방에 비해서 어마어마하게 큰 집. 왜냐면요, 섹션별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화장대 공간 따로, 드레스룸 공간 따로, 요 정도면 스타일러도 설치하실 수 있는 공간 나오죠. 요즘 분양 트렌드 펜트리룸 없으면 잘 안 나가요. 그래서 이 집은 애초에 펜트리룸이 크게 있습니다. 파주 운정신도시 야당역 쪽으로 오시면요, 쓰리룸, 포룸, 복층부터 다양한 빌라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인테리어도 다양하고 집 크기도 다양하고 분양가도 다 다양하긴 한데요. 위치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초역세권 현장 준비해드렸습니다. 주차장은요, 세대별로 한 대씩 딱딱딱 고정적으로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옵니다. 구독자님들, 오늘 제가 파주 운정신도시 우리 야당역에서 바로 일 분 거리에 있는 신축 빌라를 촬영하러 왔는데요. 정말 잘 알고 있는 분양팀 오너분이 오늘 오전에도 이렇게 예쁘게 단장하고 청소를 많이 해놓으셨어요. 깔끔한 쓰리룸 타입에서 좀 큰 집 찾으시고 펜트리룸 있는 걸 많이 찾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자, 무조건 초역세권 빌라 찾으시는 분들은요, 저는 이쪽 지역으로 좀 오셨으면 합니다. 여기는 좀 준중형 쓰리룸도 있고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삼십오 평이 훌쩍 넘는 큰 쓰리룸도 있거든요. 자, 전실은 저희 피디님이 지금 보여주고 계세요. 와, 빨리빨리 설명하라고. 자, 여섯 칸짜리 신발장 들어가 있고 삼연동 중문 들어가 있고, 내부는요, 다른 인테리어보다는요 all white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 복도식 구조 아래서 멀리 거실하고 주방하고 엄청 커 보여요. 사실 크기도 합니다. 자, 입구 쪽에는 삼 번 방부터 보고 욕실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방폭이 이 미터 팔십, 길이는 삼 미터 이십, 생각보다 길고 좀 넓은 방이었어요. 이 방에는 이제 붙박이장 드레스룸은 없지만 좀 느낌이 나오시죠? 여기 침대 밑에다가 이렇게 스르륵 열릴 수 있는 드레스룸 혹은 붙박이장 설치하시면 좋다는 거예요. 에어컨은 삼성 무풍으로 들어가 있고 창문도 이중 창사시로 큼직큼직하게 되어 있어요. 방에는 모두 마루가 깔려 있는데요. 이 문턱 없이 마루가 거실하고 이런 공용부 공간까지 다, 다 이어집니다. 자, 방 건너편에는요, 욕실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욕실은 위쪽은 건식 공간, 아래쪽은 습식 공간인데요. 여기 해바라기 숫자 났고 뭐 있습니까? 칸막이 있고요. 깔끔하게 조명까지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네요. 이번에는 나가서 이 좀 복도 폭이 좀 넓은 편이에요. 그리고 나서 팬트리룸이 하나 있는데요. 팬트리룸에도 휑하게 있는 게 아니라 선반을 모두 넣어드렸어요. 천장이 높다 보니까 선반이 꽉 차게 들어갑니다. 안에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번에는 삼 번 방 봤으니까 이 번 방 보여드릴 건데요. 이 번 방도 규격이 비슷비슷해요. 자, 방폭을 한번 재볼게요. 방폭은 삼 미터, 조금 더 크게 나오고요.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자, 삼 미터 나옵니다. 아, 네모 반듯한 삼 미터, 삼 미터 뚠뚠한 정사각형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에어컨 옵션 동일하게 들어가고 있어요. 방 두 개 모두 보셨고요. 생각보다 여기 주방 쪽 라인하고 거실이 좀 확 튀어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주방 쪽 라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이쪽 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수납 공간 넣어드렸습니다. 세 칸, 그리고 위쪽에도 수납 공간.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김치냉장고 같은 거 하나 더 설치하시면 되는 거고요. 옵션에서 가전제품은 모두 제외해드렸어요. 이런 식으로 냉장고 넣고 쓰시면 돼요. 아, 음료수 하나 꺼내 먹고 싶다. 아일랜드 테이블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데 생각보다 광폭으로 되어 있어요. 길이가 삼 미터 이십이 센티미터 나오거든요. 길고 좀 넓은 광폭의 아일랜드 테이블이다. 안쪽에도 한 분 이상 앉으실 수 있고 바깥쪽에도 세 분 이상 앉으실 수 있어서 사 인용 식탁은 충분히 쓰신다라는 거죠. 자, 여기 아일랜드 테이블 이 기점으로 해서 여기 그 복도 폭이 한 이 미터 정도 나옵니다. 왔다 갔다 하실 때 불편함이 동선적으로는 거의 없으실 거예요. 후드는 하츠 후드로 두 개짜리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열고 환기하실 수 있어요. 바깥으로 테라스가 있는데 조금 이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꽤 개방감이 있는 테라스거든요. 빅 사이즈 싱크 볼이 있는데 대면형으로 좀 주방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수납 잘 되어 있어요. 아까 팬트리룸까지 활용하시면은 꽤 수납이 잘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인데 귀뚜라미 보일러 단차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세탁기, 건조기 올려놓고 쓰시면 되겠고요. 바깥으로 역시 테라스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본 이제 초역세권 쓰리룸 중에서는 이만한 집이 없어요. 역세권 오 분, 칠 분, 십 분 거리 중에서는요, 이 집이 제일 가깝거든요. 이 집은 바로 나가면 일 분이 아니라 십 초면 지하철역에 도착할 수 있어서 가장 접붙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거실은요, 요렇게 길다랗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도 또 전면으로 창이 있습니다. 자, 햇볕이 너무 세가지고요. 지금 창을 잠깐 닫아 놓은 상태인데요. 저기 아일랜드 테이블까지 길이를 한번 제가 재볼게요. 육 미터 나오거든요. 엄청 거실을 길게도 쓰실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폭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여기 폭은요, 사 점 삼 미터 나와요. 삼십오 평 쓰리룸 중에서 최근에 본 곳 중에서는요, 거실을 가장 크게 쓰실 수 있는 타입이었던 것 같아요. 라인 조명이 들어가 있어. 하나, 둘, 셋. 그리고 주방에도 라인 조명. 그래서 환하고 밝은 화이트 인테리어의 그런 집이었어요. 자, 이렇게 현재 이제 소파가 놓여져 있는데 바깥으로 테라스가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안방 보여드리고 본격적으로 나가보도록 하고요. 안방은 유일하게 이제 드레스룸에 들어가 있는데요. 안방 길이도 상당히 커요. 자, 안방 폭은 삼 점 사 미터 나오고요. 삼 점 삼 미터 나와요. 네모 반듯한 방이고요. 저희가 촬영을 할 때 모두 에어컨을 이렇게 가동을 해주셔서 무척 시원하게 촬영하고 있어요. 화장대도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고요. 의자만 따로 사시면 되겠고요. 위쪽으로도 전체 수납장.
여기 아래쪽에도 서랍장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드레스룸이 생각보다 폭이 넓고 길이가 긴 편이에요. 제 생각에는 여기다가 스타일러 하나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삼 벌씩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고요. 여기도 환기창이 또 일부 있습니다. 아까 메인 욕실 보셨죠? 그러면 안방 욕실하고 한번 비교해 볼 건데요. 톤은 거의 비슷하게, 바닥 자재에 벽체도 거의 비슷하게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칸막이 들어가 있냐 아니냐 이런 게 좀 차이가 납니다. 삼십 센티미터 정도 좀 줄어들었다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래도 샤워기까지 달아드렸어요. 저 지금 실내 촬영 다 마치고요. 바깥에 테라스 보여드리도록 하는데 저희가 오늘 이제 에어컨을 가동하고 촬영을 하다 보니까 실외기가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안쪽까지 그래도 깊숙하게 쓰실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옆 세대랑 이렇게 펜스가 많이 높이 나눠져 있어요. 지금 이 펜스 높이에 좀 만족이 안 되시면은 입주하셔가지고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는 격자 난간 같은 걸 더 연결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테라스 폭이 이 미터는 나와요. 그리고 길이도 오 미터 정도 나옵니다. 제가 눈대중으로 봤을 때는 한 다섯 평 정도 나오는 테라스인 것 같아요. 초역세권 쪽에는 테라스에 있는 빌라들이 거의 없어요. 구축이 아니고서는 초역세권 테라스 거의 없거든요. 초역세권 현장은 일반적인 기준층이나 복층들도 거의 그 매물이 좀 희소한 편입니다. 근데 이 단지는요, 이렇게 일부 테라스 세대, 그리고 기준층, 그리고 복층 세대가 아직 잔여 세대가 있으니까 좀 꼼꼼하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임장을 나오셔가지고 다 훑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평형마다 타입마다 다 구조가 다르니까요. 여러 호실을 보실 수가 있어요. 구독자님들, 오늘 저는요 파주 운정신도시 야당역 초역세권 현장 촬영해드렸는데요. 쓰리룸 삼십오 평형 타입으로 분양가를 낮추는데 주력한 호실을 오늘 촬영해드렸습니다. 기존 분양가 대비해서는요 사천만 원 정도 인하를 한 거니까요. 엄청나게 싸게 이제 넘겨드리는 그런 세대를 오늘 촬영해드렸고요. 실내 내부 면적 삼십오 평 되고요. 야당역 초역세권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지하철역 바로 삼 번 출구 맞은편에 위치한 현장이니까 여기 현장 오셔서 쓰리룸 타입 중에서 다양한 타입, 그리고 테라스 복층 있는 호실까지도 다 이렇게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생애 최초 이 집 취득하시는 분들, 무주택자 취득하시는 분들 입주금 오천만 원부터 예상해 주시면 좋겠고요. 기준층하고 테라스 세대 금액 차이가 좀 나니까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초역세권 현장 추후에도 투자 수요 실거주면에서 전혀 부족함이 없는 곳이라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 집슐랭이 소개해드린 현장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구월, 시월 고정적인 이사철이죠. 이사 앞두고 많이 집 보러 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역세권부터 초역세권부터 역세권 뒷라인까지도 좀 다양하게 멋들어진 집들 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집 보러 나오세요.